우리 오늘 은혜 받으실 하나님의 말씀 마태복음 5장 9절 말씀 봅니다. 마태복음 5장 9절 한 절 말씀이에요. 우리 같이 한번 한 목소리로 보겠습니다. 화평케 하는 자는 복이 있나니 저희가 하나님의 아들이라 일컬음을 받을 것임이요. 아멘. 예, 우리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들 한 주간도 주님 은혜 가운데 평안하셨습니까? 예. <clears throat> 오늘은 화평케 하는 사람이라는 제목으로 이렇게 말씀을 나누고자 합니다. 아까 우리 읽었는데 잘 아는 본문이에요. 너무, 너무 잘 아는 본문이죠. 화평케 하는 자는 복이 있나니 저희가 하나님의 아들이라 일컬음을 받을 것임이요. 예, 여러분 누가 복 있는 사람인 거예요? 오늘 본문에 보니까 화평케 하는 사람, 화평을 만드는 사람, 이 사람이 복 있는 사람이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럼 반대로 복 없는 사람이 누구예요? 화평을 깨는 사람이 복 없는 사람이에요. 아주 쉬워요. 어떤 사람이 복 있는 사람이라고요? 화평하게 하는 사람. 복 없는 사람은요? 예, 화평 깨는 사람이 복 없는 사람입니다. 너무 간단한 이야기예요. 여러 사람이 함께 있는데 즐거우면 천국이죠. 근데 함께 있는데 싸우면 지옥입니다. 그렇죠? 함께 하면 기쁘고 즐거우면 행복한 거예요. 감사한 거예요. 축복이에요. 근데 모이면 싸운다. 그럼 지옥이에요. 말도 하지 않고 인상만 쓰고 있는다. 예, 같은 공동체에 있는데 눈길도 안 주고 말도 안 한다. 예, 그 마음에 지옥이 있어서 그렇게 드러나는 거예요. 화평하면 그렇지 않은 거예요. 어떤 분들은 가는 곳마다 웃음꽃 피우는 분들이 있어요. 근데 어떤 분들은 가면 분위기 싸하게 만드는 분들이 있어요. 예, 여러분 우리가 쉬운 것 같은데 이 화평 굉장히 좋은 단어인데 왜 우리가 그렇게 잘 못할까? 왜 화평을 이루지 못할까? 한번 생각을 해봐야 됩니다. 우리가 지난 2주 동안 신명기에 있는 말씀을 쭉 보았어요. 아름다운 땅에서 사는 법, 어떻게 가나안 땅에 들어가서 아름다운 삶을 살 수 있을까? 우리 꿈이잖아요. 아름답게 사는 거, 행복하게 사는 거, 형통하게 사는 거, 복되게 사는 거잖아요. 애굽과는 다른 지형, 강이 없는, 그래서 하나님 위를 보고 살아야 되는 그 땅에서 어떻게 아름답게 살 수 있을까? 전체를 보면 굉장히 중요한 가르침들이 있었어요. 가나안 땅에 들어가면서 잊지 말아야 될 것이 있었어요. 뭘 잊지 말아야 돼요? 애굽의 종살이에서 구원받은 거 잊으면 안 되는 거였어요. 우리 누구였다라는 거예요? 원래 종이었다라는 거 잊으면 안 돼요. 두 번째는 기억해야 돼요. 하나님이 우리를 구원하신 거 기억해야 돼요. 우리가 잘나서 포로에서 해방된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우리를 구원하셨다라는 거 기억했어야 돼요.
그래서 세 번째는 순종해야 돼요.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것이 유일한 생존법이었어요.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가나안 땅에 들어가기 전에 아, 이거 잊으면 안 되고 기억해야 되고 순종하고 살아가야 됐죠. 이게 어떻게 보면 우리의 정체성입니다. 내가 누구인가라는 거예요. 원래 우리가 누구였어요? 애굽의 종이었습니다. 노예였습니다. 노예 출신들이에요. 출신 성분이 그렇게 좋지 못했다라는 거 기억해야 되는 거예요. 하지만 지금은 누구예요? 구원받은 하나님의 백성이 되었다라는 거예요. 종에서 구원받았어요. 이제 하나님의 백성이 됐어요. 하나님의 자녀가 됐어요. 그럼 앞으로 어떻게 살아가야 되는 거예요? 하나님의 말씀 따라서 살아가는 거예요. 이게 하나님의 백성의 정체성이었습니다. 우리 아이덴티티가 뭐냐? 아, 내가 구원받은 하나님의 백성으로 나에게 새로운 기준이 생겼구나. 말씀이라는 기준이 생겼구나. 그러니까 이런 정체성을 가지고 가나안 땅에 들어가서는 이제 어떻게 해야 되는 거예요? 가나안 땅에 들어가서는 그 땅의 우상을 제거해야 돼요. 우리가 하나님을 잘 섬겨야 되는데 그렇게 하지 못했던 우리의 욕심, 우상은 욕심이었어요. 욕심에서부터 나오는 것들이에요. 그거 제거하는 거였어요. 그리고 하나님 중심으로 살아야 돼요. 그리고 소견대로 살면 안 돼요. 내 생각대로 살면 안 돼요. 내 경험으로 살면 안 되고요. 내 본성을 따라서 살면 안 되고 말씀 따라 살아야 돼요. 세 번째는 가서 하나님을 섬기는데 하나님의 방법으로 예배해야 돼요. 이렇게 예배하라고 하셨어요. 여기서 예배하라고 하셨어요. 그러면 그대로 하는 거예요. 우리는 그대로 하는 거 잘 안 좋아해요. 조금 유연성을 발휘하려고 그래요. 그게 신앙생활에도 나타나요. 하나님 이 정도는 괜찮지 않아요? 이렇게도 되지 않아요? 그렇게 생각할 때가 많아요. 근데 그러지 말고 하나님의 방법으로 하는 거예요. 교회에서 예배 드리는 거예요. 하나님의 종들에게 말씀의 가르침을 받는 거예요. 준비된 예물을 드리고 모든 가족이 함께 하나님을 예배하는 거였어요. 네 번째는 아름다운 마음을 나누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허락하신 모든 것, 예, 하나님이 허락하신 시간, 물질, 모든 것들을 그렇지 못한 사람들, 힘들고 어려운 사람들과 나누면서 사는 것, 이게 가나안 땅에 들어가서 아름답게 사는 방법이었습니다. 여러분들 신명기를 계속해서 보시면 매일 성경을 꾸준히 하시는 분들은 재미있게 보실 거예요. 보면 계속해서 어떻게 하나님의 백성들이 그 땅에서 아름답게 사는가 보면 19장에는 도피성 이야기가 나옵니다. 사고가 났어요. 부지 중에 사람을 죽였어요. 일부러 그런 것 아니에요. 그러면 그 사람이 도피성을 가게 했어요. 억울한 일 생기지 않게 했어요. 실수? 예, 실수 인정해 줬어요.
원래 본심이 그게 아니었다라는 것을 알게 되면 그 사람이 도피성에서 보호를 받게 해줬어요. 그런데 나쁜 짓 하고 도망오면 그거는 용서하면 안 되는 거였어요. 그래서 억울한 일, 공평한 일, 정의 이런 것이 살아있도록 하나님이 제도를 만드십니다. 그리고 나서 또 법적인 일들이 생기면 두세 증인을 세워서 판결을 바르게 하라고 또 가르쳐 주세요. 공동체 안에서 질서가 어떻게 세워져야 되느냐, 예, 사회 정의에 대한 부분을 가르쳐 주세요. 또 전쟁을 하게 될 때는 어떻게 해야 되는가, 이방 나라들이 항복을 할 때는 어떻게 해야 되는가, 저항을 할 때는 어떻게 해야 되는가, 또 누가 전쟁에 참여할 수 있는가, 이런 어떻게 보면 대외적인 관계도 하나님께서 말씀을 통해서 가르쳐 주세요. 그리고 가정에서 일어나는 일들도 가르쳐 주세요. 이방 여인과 결혼을 하게 될 때 그 여인을 어떻게 대해야 되는가, 굉장한 윤리들을 가르쳐 줍니다. 하나님 나라의 윤리들이에요. 그 여인이 혹시 떠나가고자 할 때 종 취급하지 말아라 라고 이야기를 해주고 계시고요. 또 자녀들의 재산을 상속할 때도 정의롭게 공평하게 할 것을 말씀해 주시고요. 또 자식이 하나님 말씀에 불순종할 때, 부모에게 불순종할 때는 어떻게 해야 되느냐, 아주 엄격한 말씀도 주세요. 사람들 앞에 데리고 가서 돌로 쳐서 죽여라, 이렇게 엄하게 말씀하세요. 하나님 참 무서운 분이신 것 같죠. 그런데 여러분 생각해 보세요. 어느 부모가 자식 끌고 가서 길바닥에서 돌로 쳐 죽이겠어요? 그럼 돌로 쳐 죽여라에 아니면 돌에 맞아 죽지 않게 잘 가리켜라라는 말씀이에요. 예, 잘 가리켜야 되는 말씀이에요. 정말 잘 가리켜야 된다라는 말씀을 가르쳐주고 계세요. 하나님 나라의 기초가 어디서부터 이루어지는 거예요? 가정에서부터, 자녀들에게서부터. 그리고 점점 점점 그 나라가 제사장 나라가 되어서 이웃의 다른 나라들에게, 아, 하나님을 섬기는 이 땅의 사람들은 사는 게 다르구나, 굉장히 아름답구나라는 것이 국가적으로 보여주게 하시는 거예요. 그리고 신명기 22장을 보면 굉장히 아름답게 살아가는 삶의 모습을 우리들에게 소개를 해주는 게 있어요. 한번 같이 보실까요? 네 형제의 우양에 길 잃은 것을 보거든 못 본 채 하지 말고 너는 반드시 끌어다가 네 형제에게 돌릴 것이요, 네 형제가 네게서 멀거나 네가 혹 그를 알지 못하거든 그 짐승을 네 집으로 끌고 와서 네 형제가 찾기까지 네게 두었다가 그에게 돌릴지니 나귀라도 그리하고 의복이라도 그리하고 무릇 형제의 일은 아무 것이든지 네가 얻거든 다 그리하고 못 본 채 하지 말 것이며 네 형제의 나귀나 소가 길에 넘어진 것을 보거든 못 본 채 하지 말고 너는 반드시 형제를 도와서 그것을 일으킬지니라. 예, 이 본문을 보면 거룩한 공동체가 화평을 유지하기 위해서 어떻게 해야 되는가, 이웃의 분실물에 대한 어떤 지침을 주고 있어요. 여기 본문에 보면 형제라 그래서 형제의 우양이 소나 양이 길을 잃었어요. 근데 가다가 그걸 봤어요. 그러면 보고도 못 본 척 할 수도 있고 봐서 도와줄 수도 있는데 못 본 채 하는 마음이 생길 때 그렇게 하지 말아라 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반드시 끌고 가서 형제가 찾기까지 잘 뒀다가 반드시 돌려줘야 될 것을 가르쳐주고 있어요. 나귀뿐만 아니라 옷가지들을 주어도 그렇게 해라라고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지금 형제다라고 얘기를 해요. 이스라엘 공동체를 다 하나님이 뭐로 묶으신 거예요? 가족으로 묶으셨어요. 하나님의 백성들을 가족이다, 그래서 형제다라고 지금 말씀을 하고 있고요. 그러면 형제의 것이면 반드시 그렇게 해야 되는 거잖아요. 예, 주인이 누군지 몰라요. 그래도 적극적으로 주인 찾아주라고 말씀이 계속해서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기 보면 못 본 채 하지 말고 못 본 채 하지 말고 세 번 반복해서 나와요. 못 본 채 하지 말고. 여러분 한번 생각해 보세요. 우리 못 본 척하고 지나가는 여러 일들이 있거든요. 봤는데 못 본 척하고 지나가는 일들이 있어요. 보고 거기에 마음 쏟으면 해야 될 일이 너무 많아요. 그래서 그냥 안 본 것처럼 할 때가 있단 말이에요. 근데 그렇게 하지 말아라 라고 지금 가르쳐주고 있어요. 적극적인 선에 대한 말씀이죠. 여러분 이 부분을 그럼 우리가 언제 못 본 척하게 될까 가만히 생각을 해봤어요. 여러분 친한 사람, 사랑하는 사람 거는 보면은 못 본 척하게 돼요? 본 척하게 돼요? 봐서 도와줘요. 근데 사이가 좀 나빠요. 아, 이거 저 사람 건데 별로 사이가 안 좋아요. 그럼 어떻게 하고 싶어요? 봐도 못 본 척하는 거예요. 그냥 누구 건지 알면서도 그냥 별 관심이 없어요. 그게 우리들의 본성이에요. 굉장히 자연스러운 본성이에요. 신명기에서는 이렇게 말씀하는데 출애굽기에서 요 내용을 그대로 우리들에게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같이 봅니다. 너희가 원수의 소나 나귀가 길을 잃고 헤매는 것을 보거든 그에게 끌어다 주어라. 또 너희는 미워하는 사람의 짐을 실은 채 쓰러져 있는 나귀를 일으키려고 애쓰는 것을 보거든 그냥 지나가지 말고 그를 도와주어라. 예, 출애굽기에서 먼저 말씀해 주시는 거예요. 이건 형제가 아니고 누구예요? 왼수예요. 왼수의 소를 봤어요. 왼수의 소가 막 돌아다니고 있어요. 그럼 어떻게 하는 거예요? 아유, 쌤통이다. 저놈 어디로 멀리 도망가라. 그러면 안 되고 그 잡아다가 그 원수한테 줘라라는 거예요. 원수한테 줘라. 미워하는 사람이 길을 가다가 이게 나귀가 짐이 너무 많이 실었고 자빠졌어요. 아유, 잘 됐다. 그러고 지나가지 말고 어떻게 하는 거예요? 도와줘라. 도와줘라. 여러분, 참 좋은 얘기인데 쉬우세요? 어려우세요?
예, 말씀 안 하셔도 알아요. 예, 쉬운 얘기가 아니에요. 좋을 때 좋은 거예요. 좋을 때 좋은 거고 힘들고 사이 나쁘면 다 쉽지 않아요. 여러분, 이 말씀을 이렇게 보면 한번 생각해 보세요. 그냥 가나안 땅에 들어가서 강도 없대는데 그냥 이른 비 늦은 비 하나님 제때 주시면 그냥 그거 보고 잘 먹고 잘 살고 싶은데 그냥 본성대로 살고 그냥 그렇게 살면 되는데 왜 이렇게 하나님이 시키시는 게 많은가 그런 생각 안 드세요? 출애굽기, 레위기, 민수기, 신명기를 이렇게 보면 뭐가 되게 복잡해요. 예배도 그냥 쉽게 드리는 게 아니에요. 제사법도 복잡하고요. 뭐 이것 해라 저것 해라 해라 하지 마라 이게 굉장히 많습니다. 정말 많아요. 근데 이게 왜 그렇게 복잡하게 해라 하지 말라를 하나님이 꼭 이렇게 잔소리처럼 주실까? 우리의 본성을 내버려 두면 하나님의 아름다움이 절대 나타나지 않습니다. 하나님께서 이렇게 말씀해 주신 대로 살면 우리의 본성이 변화하는 거예요. 하나님의 마음으로 변하는 거예요. 자연스럽게 이렇게 살다 보면, 원수를 친구 삼아 살다 보면 다 친구가 되고 화목하는 거예요. 처음에는 몰라서 복잡한 것 같지만 내 생각과 달라서 어려운 것 같은데 이렇게 몇 년 살다 보면 그것이 자연스럽게 우리의 삶이 되어지는 거예요. 하나님이 말씀하시는 거는, 하나님이 원하시는 것은 우리의 삶이 하나님의 아름다움으로 묻어나기를 원하셔서 이런 말씀들을 주신다라는 거죠. 하나님 우리 마음 너무 잘 아세요. 우리 본성을 너무 잘 아세요. 예, 도와주고 싶은 사람 있고요. 도와주기 어려운 사람 있어요. 편안한 사람 있고요. 불편한 사람 있어요. 만나면 반가운 사람 있고요. 지나가면서 보기만 해도 마음 상하는 사람들 있어요. 예, 그거 하나님 모르지 않으세요. 잘 아세요. 2시간을 같이 있어도 10분 지난 것 같은 사람이 있고요. 10분 같이 있었는데 10시간 지난 것 같은 사람이 있고요. 예, 그래요. 사람마다 관계마다 다 그래요. 이게 우리들의 솔직한 모습이에요. 그런 걸 아시는 하나님께서 이런 말씀을 주시는 거예요. 왜요? 하나님 마음이라서 그렇습니다. 돕고 싶은 분들 계시죠? 누가 어렵다 그러면 빨리 도와주고 싶어요. 그런데 어려운 거 알면서도 그냥 모른 척하고 지나갈 때도 있어요. 예, 여러분 우리의 마음이 어떻습니까? 우리의 마음이 하나님의 마음 닮아야 되는데 아직도 우리는 우리 마음으로 살 때가 많은 거예요. 우리가 우리의 삶에 화평, 평화, 화목 이런 거 원하지만 화평을 누리지 못하고 그걸 꿈만 꾸고 살 때도 참 많이 있다라는 것이죠.
출애굽기 신명기의 말씀은 어떻게 하면 하나님의 백성들이 하나님을 닮아서 아름답게 살 수 있는지에 대해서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우리 일상에서 나타날 수 있는 모습들이에요. 원수가 어려움을 당하면 도와주는 거죠. 도와주는 순간 원수가 뭐로 변하는 거예요? 친구 될 수 있죠. 예, 친구를 새로 만들기는 어려운데 원수를 도와주면 그 순간 친구 될 수 있습니다. 그 순간 화목할 수 있습니다. 하나님이 원하시는 것은 지금 단순히 도와줘라, 도와주지 마라 이런 수준의 것이 아니라 돕고 배려하고 돌보고 손해보고 좀 양보하고 희생을 하면 더 큰 유익이 있다라는 거예요. 화목의 기쁨을 맛보게 되고 하나님의 나라를 경험할 수 있게 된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도우라라고 가르쳐주고 있어요. 원수가 주리거든 먹여라 라고 가르쳐주고 있고요. 친구가 어려움을 당하면 못 본 척하지 말아라 라고 얘기를 해주는 거예요. 왜요? 그 순간 우리의 심령 가운데 하나님의 나라가 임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하나님의 평화를 그때 맛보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 기억해 보세요. 도움 받았을 때가 기쁘셨어요? 도와주실 때가 기쁘셨어요? 도와줄 때가 기쁘죠. 도움 받을 때보다 도와줄 때가 행복하죠. 사랑받는 것보다 사랑할 때가 행복하죠. 그 진짜 사랑해보고 진짜 도와줘보고 진짜 긍휼을 나눠본 사람들은 알아요. 도움 받을 때가 기쁘죠. 받는 것보다 주는 게 훨씬 기쁘죠. 예, 그 기쁨을 누리는 것을 하나님이 가르쳐 주시는 거예요. 훨씬 기쁩니다. 훨씬 자유롭습니다. 훨씬 행복합니다. 예, 누구 밥 사줄 때가 기쁜 거예요. 그게 얻어먹는 게 기쁨은 슬픈 거예요. 아주 불행한 거예요. 나눌 때가 더 행복해야 돼요. 예수 믿는 사람들은 나누는 기쁨을 누릴 수 있어야 합니다. 다시 한번 볼게요. 마가복음 5장 9절, 마태복음 5장 9절 말씀. 화평케 하는 자는 복이 있나니 저희가 하나님의 아들이라 일컬음을 받을 것이미요. 예, 화평을 만드는 사람들이 하나님의 아들이다라고 지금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기 보면 헬라어 단어랑 영어 단어가 이제 그런 거예요. 화평을 만드는 사람, 그러니까 피스메이커 이런 뜻이에요. 화평을 누리는 사람이 아니라 만드는 사람이에요. 그럼 우리가 어떻게 하면 화평을 만들 수 있을까? 제일 첫 번째 보면 화평할 수 없는 죄인된 우리가 먼저 발견되어져야 됩니다. 원래 내가 누구였나 이거 깨닫는 거예요. 우리는 우리 스스로 화평이 있지 않았던 사람들입니다. 화평을 나누기 쉽지 않았던 사람들입니다. 도저히 스스로 화평할 수 없는 전적으로 부패했던, 그 에베소서에는 그렇게 가르쳐줘요. 본질적으로 진노의 자식이었다. 그러니까 벌을 받아야 마땅한 존재들이었다라는 거예요.
예, 우리 본성은 굉장히 이기적이죠. 자아중심적이죠. 우리가 먼저 살아야 돼요. 남 살고 못 살고는 그 다음 얘기예요. 다른 사람들 높이고 인정 잘 못해요. 겸손하기 어려워요. 늘 내 중심적으로 내 이야기하고 싶고 어떻게 해서든지 나를 높이고 싶은 게 우리들의 본성입니다. 그리고 다른 사람이 잘 되면 축하해주기보다는 축복해주기보다는 그게 불편한 거예요. 사촌이 땅 사면 배 아픈 게 그게 본성이다라는 거예요. 그게 우리 민족이 못된 속담이 있는 게 아니라 똑같아요. 전 세계가 다 똑같아요. 누가 잘 되면 별로 기쁘지 않아요. 친구 아이가 잘 됐어요. 시집을 잘 갔어요. 좋은 학교 갔어요. 그러면 그 앞에선 축하한다. 근데 집에 오면 우리 자식 죽습니다. 그게 우리들의 본성이다라는 거예요. 그게 우리 본성이에요. 예. 기뻐하는 사람으로 기뻐하고 우는 사람으로 울고 그러지 못해요. 원수가 슬퍼하면 그거 잘 됐다 이런 생각하는 게 우리 본성이란 말이에요. 화평과는 거리가 멀죠. 그래서 화평을 어떻게 할 수 없는 것이 우리들의 본성이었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화평한 척하고 사는 거죠. 근데 속고 있는 거예요. 그럴 때마다 괴로워요. 고독하고요. 절망적이에요. 근데 문제는 그 자리에서 주님을 찾지 않아서 계속 절망적이다라는 거예요. 화평의 주님께 나아가지 않기 때문에 계속 그 화평을 누리지 못하는 거예요. 절망의 시간이 연속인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냥 교회 다니고 예배 드리고 사람들 만나고 그냥 겉으로 그냥 뭐 화목한 척하고 그러고 사는 거죠. 근데 여러분, 그게 참 불안한 일입니다. 그게 안타까운 일이고요. 굉장히 괴로운 일들입니다. 계속 그렇게 살 수 없다라는 거예요. 그렇게 살면 하나님의 화평이 우리 가운데 없기 때문에 우리 사는 게 살아도 사는 것 같지 않은 거예요. 예수 믿어도 즐겁지 않은 거예요. 왜요? 내 속에 그 기쁨이 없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누구와 화평하기 위해서는 제일 먼저 내가 스스로 화평할 수 없는 존재이구나라는 것을 인정하고 깨닫는 것이 중요해요. 마태복음 5장 3절은 그래서 이 팔복에 대한 말씀인데 3절은 그런 말씀이 있잖아요. 심령이 가난한 자가 복이 있다. 절망적인 상태예요. 우리의 마음이 아무것도 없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을 향해서 구걸해서 살 수밖에 없는, 하나님을 향해서 나아가지 않고는 그분이 채워주시는 것이 아니면 난 단 한순간도 살 수 없습니다. 이게 심령이 가난한 상태거든요. 영적으로 피폐한 상태란 말이에요. 그게 고백되어져야 되는 거예요. 그래야 그 다음에 단계가 뭐예요? 5장 4절 애통하는 자가 복이 있다고 그랬어요. 내 절망을 보니까 애통하는 거예요. 아, 하나님, 내가 참 슬픕니다. 내가 이런 사람이네요. 내가 속을 다 들어가서 내를 정직하게 까놓고 보니까 너무 절망적이네요. 그게 애통하는 거죠. 그런 사람이 복이 있다라는 거예요. 예, 그럴 때 비로소 하나님의 은혜를 경험할 수 있습니다. 그때 비로소 하나님의 돌보심을 체험할 수 있는 거죠.
그래서 두 번째, 화평케 하는 자가 되기 위해서는 화평의 제물로 오신 예수님을 만나야 돼요. 로마서 5장 1절 한번 보실까요? 그러므로 우리가 믿음으로 의롭다 하심을 얻었은즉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하나님으로 더불어 화평을 누리자. 예, 우리가 다른 사람들과 화평할 수 없었던 것은 우리의 죄로 하나님과의 화평을 상실했기 때문에 그렇고, 그래서 이 상실한 화평을 회복하기 위해서 오신 화목의 제물이 되신 그리스도를 만나야지만 우린 비로소 하나님과 화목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그게 <coughs> 화평의 시작이다라는 거예요. 예수님은 화평의 제물이 되신 거예요. 화목의 제물이 되신 거예요. 그걸 위해서 속죄하죠. 우리의 죄 값을 치르셨어요. 십자가에서 우리 죄를 치르셔서 하나님과 화목하게 됐어요. 속죄라는 것은 우리의 원래가 거룩한 존재였는데 그게 상실됐는데 값을 치러서 다시 그 거룩한 존재를 회복시키신 거예요. 그래서 화목이 이루어졌다라는 거예요. 값을 치르지 않고는 화목할 수가 없어요. 예수님께서 그 값을 대신 치르셨어요. 그래서 우린 예수님이 우리의 화평이시다라고 고백을 하는 거예요. 그리스도가 우리의 화평이에요. 십자가를 통해서 하나님과 우리와의 무너진 관계가 회복되었고요. 십자가를 통하여서 막힌 담이 허물어졌고요. 십자가를 통하여서 이 험악한 세상이 다시 에덴 동산으로 바뀔 수 있는 거고요. 십자가 앞에서 원수된 사람들이 친구가 될 수 있다라는 것이죠. 그게 그리스도께서 우리에게 주신 화평입니다. 그래서 그 하나님은 우리에게 이렇게 말씀하시는 거예요. 이뿐 아니라 이제 우리로 화목을 얻게 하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하나님 안에서 또한 뭐 할 수 있게 됐어요? 즐거워할 수 있게 됐어요. 여러분, 누가 즐거워하는 거예요? 하나님 안에서 화목해 된 사람만 즐거워할 수 있습니다. 이 화목을 모르는 사람이 즐거워하는 것은 즐거워도 즐거운 게 아니에요. 잠깐이에요. 잠깐. 잠깐. 그런데 하나님과 더불어서 화목해 됐을 때 비로소 우리는 참 즐거움이 무엇인지를 알 수 있게 된다라는 것이죠. 여러분, 저는 이 말씀 참 감사해요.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하나님 안에서 우리가 즐거워할 수 있다는 게 얼마나 큰 은혜인지 몰라요. 하나님 안에서 즐거워할 수 있다. 왜냐하면 이 세상 되어지는 일을 보면 즐겁지 않잖아요. 근데 어디서만 즐겁다고요? 하나님 안에서만 즐거워요. 여러분, 그 즐거움을 누릴 수 있게 되기를 축복합니다. 세 번째는 우리가 어떻게 하면 화평케 하는 자가 되느냐? 화평케 할 수 있는 능력이 이제 이미 우리 안에 있음을 알고 실천하면 돼요.
하나님과 즐겁게 된 사람, 하나님과 화목하게 된 사람은 이제 세상을 향하여서 화목하게 하는 사람이 될 수 있습니다. 화평케 하는 자는 굉장히 적극적이죠. 화평을 받아라 이게 아니에요. 화평케 하는 거예요. 화평을 만들어내는 거예요. 어디서든지 화평 없는 곳에 가서 화평의 사람이 되는 거예요. 화목을 이끌어내는 거예요. 예, 저와 여러분은 화평을 만드는 사람들이에요. 평화가 없는 곳에 우리가 가면 평화가 있어야 돼요. 슬퍼하는 사람들이 우리가 가면 기뻐해야 돼요. 마음 상했던 사람들이 우리를 만나면 마음이 치유되고 회복되어져야 되는 거예요. 예, 이게 바로 화평케 하는 사람입니다. 아름다운 사람입니다. 우리의 존재가 바뀌었어요. 예, 문제가 있을 때, 화평이 없을 때 그냥 침묵하고 있다, 언젠간 좋아지겠지. 이건 왜곡된 화평입니다. 그런 화평을 말하는 것이 아니에요. 성경은 문제 속으로 들어가서 문제를 극복하고 그 문제 안에서 그리스도의 마음으로 그걸 다스리는 것을 이야기해 주고 있어요. 그게 진정한 화평이다라는 거죠. 예, 문제 앞에서 도망가는 게 아니에요. 문제 앞에서 피하는 게 아니에요. 문제와 싸워서 이기는 거예요. 화평을 깨는 문제와 만나서 그 문제를 무너뜨리는 거예요. 그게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능력이었습니다. 그럴 때 그 능력의 사람들을 통하여서 막힌 담들이 무너지고 갈등들이 무너지고 왜곡된 화평들이 바른 화평으로 변화되어지는 거죠. 그리스도의 화평을 같이 누리고 살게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화평은 누가 주는 것이 아니라 화평의 은혜를 입은 사람들이 만들어내서 얻게 되어지는 선물입니다. 그러니까 이 세상의 화평은 누가 주는 거예요? 저와 여러분이 줘야 됩니다. 여러분, 어떤 분들 그러세요. 나 너무 힘들어, 외로워, 적적해. 예, 그럴 수 있어요. 그때 그리스도의 화평을 누리십시오. 그리고 나 외에 외로운 사람, 나 외에 적적한 사람, 나 외에 곤고한 사람을 만나는 거예요. 찾아가는 거예요. 연락하는 거예요. 그리고 같이 그리스도의 화평을 누리는 거예요. 그게 그리스도인들이 살아가는 적극적인 모습들입니다. 히브리서 12장 4절은 이렇게 말씀하고 있어요. 모든 사람과 더불어 화평함과 거룩함을 따르라. 모든 사람들과 더불어라고 가르쳐주고 있어요. 화평하고 싶은 사람, 좋은 사람, 즐거운 사람, 만나면 행복한 사람들만 함께 화평을 누리는 것이 아니라 모든 사람들이었어요. 모든 사람들. 특별히 화평이 필요한 사람들, 원수가 주리거든, 원수가 목마르거든, 예, 그런 사람들과 화평하는 것, 그게 하나님의 마음이었습니다. 하나님과 화평을 이룬 사람들은 그런 마음으로 세상을 살게 되어 있습니다. 하나님의 교회가 해야 되는 일이 바로 그런 화평 없는 세상에 화평의 교회가 되는 것이죠. 우리 성도들이 가서 살아가는 그 자리 자리가 바로 그런 화평의 자리가 되어져야 되는 것이에요.
여러분 기억하십시오. 저와 여러분은 이미 그리스도의 화평이 있는 사람들입니다. 여러분 그렇습니까? 여러분 그래서 여러분 안에 그리스도의 화평이 있으세요? 예, 그럼 그 화평을 이제 나누십시오. 그 화평의 삶을 사십시오. 여러분 어디서든지 화평을 심고 또 화평을 거두고 화평을 맛보고 사는 정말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